형과 아버지를 속였던 야곱은 라반에게 속고 말았어요. 그런데요, 야곱을 속였던 라반은 자신의 딸 라헬에게 속아버렸지 뭐예요. 이렇게 속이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또 속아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한다면 다른 누군가가 반드시 나에게 거짓말을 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거짓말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속인다면 우리는 사탄에게 속게 되고 말아요. 사탄은 오늘도 우리를 속이려고 하고 있어요. 네가 기도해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실걸? 사실 아빠 엄마는 너를 사랑하지 않는 게 분명해. 그러니까 야단을 치시는 거야. 늘 정직한 친구들은 사탄이 거짓말할 때 절대 속지 않아요. 오늘 가족과 친구들에게 정직한 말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정직하세요. 말없이 가만히 있거나 거짓말을 해서 원하는 것을 얻는다면 언젠가 다른 사람이 나를 속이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